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버지가 있었는데 교회를 다니는 어린아이는 아빠 전도하려고 무던히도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그 아버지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교회를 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회사에서 일하던 아버지는 아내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은 것입니다. 여보, 학교에서 귀가하던 아들이 교통사고로 그만 병원에 있습니다. 아버지가 급히 병원으로 달려갔을 때 아들의 몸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땅에 묻고 돌아와 방에 있는 물건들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책상 위에 놓여있는 아들의 일기장을 보았습니다. 일기장에는 하나님, 제 아빠가 예수님 믿게 해주세요. 아빠가 예수를 믿을 수만 있다면 제 생명도 드려도 좋아요. 이 일기를 보면서 그는 즉시 아들이 다니는 교회로 달려가 예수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며 젊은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국제대학생 선교회 부총재인 스티븐 더글스라는 유명한 사람의 얘기입니다. 한 어린아이가 뿌려놓은 복음의 씨앗이 놀라운 결실로 맺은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쉽게 남의 집 보듯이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을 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고 우리 주위에 내 가정에 주의 사람이 다 복음의 은혜를 입고 구원받아서 영생을 얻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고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126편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편 122편의 배경을 바로 민족 해방을 위하여 눈물의 기도를 뿌렸기 때문에 민족이 해방되었음을 기뻐하며 부르는 성도의 찬송이 바로 이 126편의 찬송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이런 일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원리도 그렇지만은 성경의 원리도 여러분 뭐예요? 심는 대로 거둔 것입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심는 대로 거둔다 그랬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갈라디아 6장 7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그랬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을 눈물로 심는 사람, 눈물로 심는 것은 다 거두게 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귀한 걸 거두려면 눈물로 씨를 뿌려야 되고, 여러분 전도하는 것도 눈물 없이는 할 수 없고 희생 없이는 할 수 없고, 우리의 마음을 녹여주지 아니하면 절대로 전도 열매가 맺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눈물 흘려 씨를 뿌리는 그 심령처럼 우리의 농자의 마음을 가지고 주의 일을 또 맡겨진 일을 또 전도한 일에 열심과 특심으로 해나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눈물로 씨를 뿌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첫째로 반드시 거두게 됩니다. 뿌리면 거두게 되어 있어요. 오늘 5절과 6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그랬습니다. 기쁨으로 거두는데 무엇을 거두게 하실까? 바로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신다. 그러나 심지 않으면 거둘 수 없다. 이것은 우리 신앙인의 모든 면이 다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 아무것도 심지 않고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고 기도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우리가 받겠냐 그 말이에요. 기도도 안 하고 헌신도 안 하고 충성도 안 하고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뭘 기대하겠냐 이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런 사람은 거둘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주님도 심으셨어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말씀했습니다. 사람들을 위해서 내어놓으신 분이 누구냐? 바로 주님이시라고 말이에요. 제물이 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그렇게 심으셨습니다. 가장 귀한 당신의 생명을 우리 생명을 위해서 심으셨습니다. 그 심으신 열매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얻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빌립보서 2장 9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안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느니라 말씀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은 영광을 거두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하셨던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심지 않고 그 영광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영광을 거두기를 소망합니다. 하지만 이 영광이 거두시기까지 주님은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빌립보 2장 6절 8절의 말씀 보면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신 분이신데 어디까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데 그 동등됨을 취하지 여기지 아니하시고 바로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은 당신의 생명을 죽이시기까지 하셨다 말입니다. 그래서 종으로 심으시고 십자가로 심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광을 거두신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 않으면 거둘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심어야 돼요. 그 중에 전도는 더욱 그러합니다. 내가 복음을 뿌리지 않고 복음을 심지 않았는데 어떻게 전도 열매를 거두겠습니까? 거둘 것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심어야 돼요. 복음을 자꾸 전해야 돼요. 그리고 그 복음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자꾸 우리가 헌신하고 섬기고 배려하고 이 일들을 해나가야 돼요. 심는 건 농자의 법칙이 있습니다. 농자가 여러분 씨를 뿌려가지고 심었는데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열매가 나겠습니까? 그 열매를 키우기 위해서 수많은 땀과 수많은 수고와 수많은 헌신과 수많은 돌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농자가 가을에 큰 열매를 거둔 것처럼 우리가 한 사람 한 영혼을 위해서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런 헌신과 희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심지 않으면 거둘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를 위해서 복음을 심고 복음을 뿌리는 믿음이 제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가 그냥 한 사람이 한 명을 전도합시다 이렇게 표로 보였지만 이 표 안에는 엄청난 하나님 에너지와 나는 축복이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전도에서 축복 받으십시오. 여러분, 전도에서 축복이 열리십시오. 여러분, 전도에서 사비의 문이 열리십시오. 여러분, 전도에서 건강의 문이 열리십시오. 하나님은 전도한 자에게 반드시 여러분 거두게 되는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눈물로 심으면 기쁨으로 거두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는 공짜가 없는 겁니다. 그건 성경의 불변의 법칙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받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모른 채 하는 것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 충성하는 것, 작은 일까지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을 우리가 감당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기도의 열매를 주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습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했다고 말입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에도 말합니다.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냉수 한 그릇도 주의 이름으로 준다면 그 상을 잃지 않겠다.
여러분, 이 말씀을 흘려듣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기도를 유도하고 헌신을 유도하고 선한 일을 유도하기 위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좋은 것을 주고 싶어서, 더 좋은 걸 주고 싶어서 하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의 응답에 대한 확신을 못 가진 사람이 많아요. 기도해도 응답이 되지 않더라. 또 기도하는 대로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 그러면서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가 많은 것입니다. 저도 이것을 쭉 보면 개인적인 얘기지만은 마음의 기도 노트가 있어요. 지나보면, 그때는 몰랐는데 지나보면 그 일들이 소소한 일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더라고요. 그 영성으로 축복하시려면 여러분들이 기도 노트를 쭉 쓰세요. 조그만 메모장을 쓰시고 다이어리를 쓰셔서 내가 지금 뭘 기도하고 있는가. 여러분, 때로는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기를 눈물로 호소하고 있는가. 이걸 쭉 기록해 놓으면 지금은 모르지만 나중에는 그 기도가 여러분 신묘막측하게 열매가 맺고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일어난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내 문제를 놓고 목적을 가 기도하는데, 눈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열어주지 아니하겠냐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 위에 좋은 것으로 응답하리라는 사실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때문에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빌립보 4장 6절의 말씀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 생각을 지켜주리라고 말씀했다고 말이야. 할렐루야. 구하는 겁니다. 눈물로 구하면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원망하지 말고 문제 삼지 말고 핑계대지 말고 먼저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이 생기기를 원하십니까? 신나는 일이 생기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삶의 활력이 있고 소망이 있고 기대감이 넘칩니다. 여러분, 이를 이유한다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지 아니하고 그런 걸 바란다는 것은 그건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생수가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전도도 그렇고 다른 모든 일 다 마찬가지. 여러분, 예배하는 일도 힘들어도 예배하는 일에 최우선을 두면, 여러분 예배 심어놓으면, 그 예배의 목숨을 내려놓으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세상 일은 그렇게 목숨을 들여가며 일을 하는데 주님의 생명을 주신 예배에 여러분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잘 알아두셔야 돼요.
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귀찮은 일이죠. 어렵죠. 왜 내가 저 사람에게 아순소리를 내가 해야 되나? 교회 가자, 예수 믿자 해야 되나? 여러분, 내가 뭐가 부족해서 그를 말을 해야 되냐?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건 사탄이 주는 마음이에요. 나는 전도할 사람이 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그런데 옛날에 전도해봤지. 내가 전도하면 다 해봤지. 힘쓰고 해봤지만은 안 되더라. 이런 생각 든다면 그것은 사단이 주는 생각이에요. 여러분, 전도라는 건 그냥 할 수 없는 거예요. 한 사람이 한 명 전도, 언어는 쉽지 않은 이 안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겁니다. 눈물이 필요하고 헌신이 필요하고 섬김이 필요하고 마음을 다 드려야, 내 거가 다 쏟아내야 여러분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원하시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전도는 주님의 명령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주님 명령이에요. 전도는 지상의 명령이에요. 오늘 가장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 유울이 뭐냐? 바로 전도하라는 겁니다. 전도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 믿는 자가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구원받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나는 전도할 사람이 없다는 생각 버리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거에 전도해봤으니 안 되더라 생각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힘쓰고 예수 받으면 안 되더라 이것도 버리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눈물로 도전해봅시다. 그럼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약속이라고 말해요. 할렐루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눈물로 심으면 놀라운 것을 거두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주전 605년, 597년, 그리고 586년 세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침략으로 나라가 망하면서 포로로 다 끌려나갔습니다. 그 백성 뭐 하나 의지할 것 없고 나라가 다 엄청난 피폐와 갈등과 어려움 속에 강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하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수많은 선지자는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기도가 응답된 것입니다. 그래서 주전 537년에 1차로 고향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합니다. 그리고 2차 458년에 다시 돌아와 신앙을 개혁합니다. 신앙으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444년에 이제 다 돌아와서 이스라엘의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스라엘 민족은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쁩니까? 회복에 얼마나 은혜가 임합니까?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송하는 시가 바로 시편 126편의 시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가 바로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6편 1절부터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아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는 찬송에 차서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다 기쁘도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눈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의 역사를 거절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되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주실 것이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러면서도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36장 37절의 말씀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면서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해야 할지어다. 이미 준다고 약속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것입니다. 또 다짐하는 거죠. 바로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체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도 기도해야 되는데 여러분, 다른 일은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이사야 38장 1절의 말씀 보면은 그때 히스기야가 병이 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말합니다. 이같이 말씀하기를 너희 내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말씀. 히스기야가 죽을 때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이제 왕위도 물리해줘야 되고 죽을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통곡하며 하나님 앞 기도했습니다. 2절 3절 말씀 보면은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는 통곡하며 눈물로 기도를 심었더니 하나님 응답하셨는데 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리라 말씀했다. 하나님은 눈물의 기도는 이렇게 놀라운 일을 만들어내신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각까지도 바꾸시는 것이 바로 눈물의 기도예요. 그래서 그 믿음의 선진들은 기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기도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응답하는데도 기도하지 않으니 그리스도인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 맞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은 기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눈물을 통해서 눈물을 심으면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이 간구하는 것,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 애쓰고 힘써 기도하는 것, 눈물 흘려 기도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며칠 전에 우리 큰 아이가 울산 극동방송으로 내려가면서 잠깐 들렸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제 아내 그리고 나 그리고 두 아들 이렇게 넷이서 자 우리 오랜만에 차 한잔 마시자. 그래서 찻집에 가서 차를 이렇게 마셨어요. 정말 그렇게 만날 수 있는 일이 참 그렇게 힘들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며느리도 이제 없고 이제 뭐 손주도 없고 이제 정말 우리 딱 우리 가족들 이렇게 네 명 딱 만나니까 어떤 생각이 나냐? 서로 얘기 나오는데 옛날 과거에 우리 어려웠던 일들. 예, 우리는 아버지 왜 이렇게 못 살았어요? 아버지 그렇게도 능력이 없었어요? 글쎄, 하여튼 그랬다 내가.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제가 전도사, 가난한 전도사 그랬으니까 얘들이 전도사의 아들로 따라다니면서 상처를 많이 받고 가난의 어려움을 당하고 찌들고 그랬어요. 그래서 마침 그때는 일산이 아직 변화되기 전이니까 일산에 제가 전도사로 발령을 받아서 가서 일을 하게 되는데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가난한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아버지 마음이 자식만큼은 좋은 학교에 보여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 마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산에 있으면서도 주소는 은평구 대조동에다가 위장전입을 해놓고 아이들 대조 초등학교를 둘 다 보냈습니다. 한 놈은 공부를 잘하니까 아주 공부 잘하는 애들이 서로 시기 질투를 하면서 공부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좀 키가 크고 조금 깡다고 좀 있게 보이니까 아, 이 뭐냐 이상한 애들이 좀 따라다니는 거야 자꾸. 근데 얘가 너무나 순진한 거예요. 너나 순진해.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소개를 하는데 너는 어디서 왔냐 이렇게 충청북도 증평 삼보 초등학교에서 왔냐 이렇게 사람 다 놀래고 막 웃어버리더래. 충청도 증평 촌놈이 와가지고 서울에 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걔는 그 상처를 받고 꾹 참았다고 그러더라고. 그냥 꾹 참았대. 아주 입을 아물고 참았대. 근데 어느 날 친구들이 자기를 구경시켜준다고 오늘은 경복궁에 그 문을 열어주는데 무료니까 다 거기 구경시켜준다고 가자 그러더래요. 그래서 초청돼서 갔더니 지하철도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지하철 타가지고 따라다녔는데 얘들이 놀리려 시키려고 혼자 갖다 넣어놓고 다 도망가 버렸어. 그리고 밤이 늦게 와야 집에 물어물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처가 자기는 너무나 상처가 있었대. 아까 피자 파티를 하는데 자기는 피자를 먹어보지 못했는데 피자 파티를 기가 확 죽었어.
또 한 번은 또 어떤 일이 있어요. 그 얘기를 상처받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게 이제 방과후 이제 이렇게 학교 수업이 끝나고, 오늘은 우리가 오락 시간이다. 오늘 한 시간 오락 시간이다. 다 그렇게 하니까 너무나 애들이 와 야호 막 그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정시 질문. 선생님 오락실은 어디로 가는데요? 딱 그러니까 이제 깜짝 놀란 거예요. 이제 말하자면 다 웃어버린 거예요. 아니 여기서 오락하지 오락실 어디 가냐 이거예요. 이제 그렇게 이제 서로가 이제 안 맞는 겁니다. 이게 서로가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 상처를 많이 받는. 근데 어느 날 어머니가 먼저 나가야 되는데 자꾸 자기가 어머니 뭐 나가라고 아침에 나가라고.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니 먼저 나가라고. 그래서 이게 나가고 있으니까 그런 줄 알고 있는데 나중에 애들 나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자기 내복을 다 벗은 거야. 그 추운데 내복을 벗고 헛바지를 입고 이제 나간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게 된 얘기인데 어떻게 그렇게 됐냐 그러니까 어제는 얘들하고 싸우는데 이 발이 안 올라가서 내복을 입어서 오늘 내복을 벗고 간다. 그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냐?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나만 보면 나를 잡으려고 나를 대여섯 명이 한꺼번에 나를 붙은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너를 다 해볼 수 없으니까 남자답게 한 사람씩 하자. 한 사람씩 붙자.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이 한 사람씩 붙기로 작정한 겁니다. 그래서 그날은 첫날은 발이 안 올라가서 자기가 좀 얻어맞았대요. 그래서 그 다음에 <laughs> 이제 바지를 이제 벗고 가야지 내복을 벗어야 다리 옆차기가 잘 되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이 아파했어요. 그래서 학교를 찾아갔어요. 어머니가 찾아가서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니까 선생님이 왜 여기까지 학교를 보내냐고, 가까운 데 좀 데리고 가시라고, 전학을 시키라고. 전학시키라는 이 선생님의 듣는 그 어머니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가정은 주의 사역을 해도 날마다 마음이 아픈 거예요. 누구를 닮았나? 자네 닮았는가? 아니, 나 안 닮았는데? 당신 닮았는가? 아니, 안 닮았는데? 아, 서로 닮은가? 가정의 싸움이 되는 겁니다. 참 이게 하나가 안 되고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오직 기도했어요. 남편을 위해서는 기도가 안 나오는 거예요. 왜? 전사 따라다닌 남편 따라다닌 남편 너무 힘드니까 기도가 안 나오는데 자식만 놓고 보면 기도하는 자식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자식을 놓고 기도합니다. 자식을 놓고 밤에 기도합니다. 그러면 자식의 아픔을 기도합니다. 이 자식을 축복해달라고. 축복해달라고 이 기도하면 그래도 자식을 향한 어머니 기도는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 눈물이 어디로 떨어집니까? 그 자식의 얼굴로 떨어진 거예요. 그럼 자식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겁니다. 영혼이 깨어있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눈물을, 뜨거운 눈물이 내 입술에 젖은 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얘기를 그날 차를 마시면서 그렇게 해서 나는 성공해야 되겠다. 나는 하나님의 복 받아야 되겠다. 어머니의 눈물로 나는 성장해야 되겠다. 이 마음이 왔더라. 그래서 나를 여기까지 키워준 것은 하나님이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은 다 덜 컸지만은 어쨌든 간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도 눈물을 흘리면 하나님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역사가 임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만이 아닙니다. 자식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신앙생활 다 그렇습니다. 전도 그렇습니다. 전도해 보세요. 내가 상상하지 못한 일은 일어납니다. 어렵지고 힘들지만은 그 전도하고 나면 그 다음에 기쁨의 단을 거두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눈물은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힘써 구하십시오. 믿음으로 구하십시오. 하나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한 사람 한 명을 전도하겠다는 책임을 가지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눈물을 흘려보십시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어떤 분은 정말 교회에 가고 싶었대요. 혼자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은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소심하니까. 그래서 성경을 들고 교회 앞에 서 있었답니다. 혹시 누가 교회 같이 들어가서 예배합시다 그러면 그냥 모른 척하고 따라 들어가서 예배 드리려고. 그런데 한 번도 누가 그런 얘기 안 하는, 그저 자기들끼리 웃고 지나갈 뿐 아무도 들어가자는 소리를 안 하더랍니다. 예배 드리자는 소리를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가는 걸 포기했다. 이런 간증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불신자이지만 그 모든 불신자의 영은 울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마다 욕심과 이기심과 쾌락에 생각하는 마음이 앞서 자기 안에서 우는 영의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는 소리를 깨우는 것이 바로 뭐냐? 바로 전도예요. 당신은 예수 믿어야 삽니다. 당신은 예수 믿어야 복을 받습니다. 당신은 예수 믿어야 영광이 나타납니다. 당신은 예수 믿어야 당신의 가정이 잘 됩니다. 당신은 예수 믿어야 영원한 구원을 얻습니다. 이런 소리가 그들의 영혼을 울리는 소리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그 영혼을 듣고 그 영의 소리를 듣고 싶기를 원한 분이 많다는 사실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은 우리가 전도할 때고, 지금은 기도할 때고, 지금은 주의 비전을 가지고 일을 시작할 때고, 지금 이 시간이 내가 변화될 시간이 바로 오늘 믿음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창형 씨가 쓴 나의 전공은 성공이라는 조그마한 책자가 있습니다.
그 안에 이런 시가 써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내 뜰에 꽃을 피우고 싶으면 지금 뜰로 나가 나무를 심으십시오. 내 뜰에 나무를 심지 않는 이상 당신은 언제나 꽃을 바라보는 사람일 뿐 꽃을 피우는 사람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십시오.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지금 시작하십시오. 지금 그 일을 시작하지 않으면 그 일은 당신으로부터 날마다 멀어져 아무리 애써 손을 뻗어도 닿지 않는 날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뿌리십시오. 좋은 사람이 되고 싶으면 지금 좋은 생각의 씨앗을 마음의 밭에 뿌리십시오. 지금 뿌리지 않으면 내 마음 밭에는 나쁜 생각의 잡초가 자라서 나중에 애써 좋은 생각의 씨앗을 뿌려도 싹조차 나지 않을지도 모르니까요. 이런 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좋은 생각을 품어야 돼요. 할렐루야. 기도하면 된다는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면 기쁨으로 단을 건다는 위대한 불변의 법칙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거둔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자녀의 자식을 위해서 눈물로 씨를 뿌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업의 기업을 위해서 눈물로 한번 뿌리길 바랍니다. 여러분 전도의 영혼을 위해서 눈물로 씨를 뿌리길 바랍니다. 항상 내일로 미루는 사람에게 씨 뿌리는 오늘은 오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거둘 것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 씨를 뿌릴 때입니다. 지금 기도를 할 때입니다. 힘들어도 눈물로 씨를 뿌릴 때가 지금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피서라는 이런 과정이 있고 휴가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우리 마음이 흐트러질 수가 있고 자칫 잘못하면 우리 마음이 누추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새 허리를 동이듯이 다시 한번 주를 바라보며 영혼의 숨을 쉬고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는 이 뿌림의 역사를 우리가 잘 누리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